관주식 설교의 정말로 장점은 이 장편 설교를 잘 하시면 아주 위대하십니다. 장편 설교가 아주 위대해요. 네, 그래서 지금 한국교회에 이런 장편 시리즈 설교를 하는 분이 생겨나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그 새에덴 교회 소강석 목사님이 시리즈 설교를 많이 하세요. 네, 그리고 전에 이제 옥한흠 목사님 살아계실 때 그분이 이런 장편 설교를 가지고 제자 훈련도 했어요. 예, 1대1로도 하지만은 대중적인 제자 훈련을 할 때 이 시리즈 설교를 가지고 했어요. 예, 그래서 이 시리즈 설교를 잘하면 또 이제 제자 훈련이 되고, 요새는 부흥회도 이런 시리즈식으로 부흥회를 하면요 아주 인기가 좋아요. 예, 그래서 시리즈 설교할 때 저녁 시간 제일 첫 번 시간에 그 시리즈 중에서 제일 강한 걸 터뜨려야 돼. 예. 그 설교가 7편 나오잖아요. 이제 새벽 예배 빼놓고 7편 나오는데 그 첫 시간에 제일 강한 걸 터뜨려야 돼. 그 시리즈 중에서. 예, 이게 많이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예, 그 요령이 생겨요. 그것도. 제일 강한 걸 터뜨려요. 예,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가면은 이제 이 말씀으로 뜨거워져요. 그때 이제 막 안수기도 할 때 진짜 성령의 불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요새는 부흥회를 첫 시간부터 불불하고 돌아다니면요 다 도망가요. 옛날처럼 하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요새는 특별히 설교도 이런 시리즈 설교 딱 해서 딱 심어놓고 맨 마지막 시간에 가서 안수기도 하면 아무도 거부 반응이 안 일어나요. 예, 할렐루야. 예, 관주식 설교는 두 종류로 분류할 수 있다고 그랬죠. 단편 설교와 장편 설교. 그리고 단편 설교와 장편 설교는 그 작성법에 따라 또 두 종류로 나눕니다. 단어를 따라 작성하는 법과 의미를 따라 작성하는 법입니다. 예. 그러니까 단어를 따라 연결해가는 방법이 있고요. 이제 이렇게 막 혼자서 이제 앉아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야, 이거 어느 날 단어로도 하고 의미를 따라서도 하고, 아, 이거 두 개로 하면 되겠다. 예. 그래서 이제 의미를 따라 하는 건 이제 다음 다음 시간에 하고요. 예. 오늘은 그 단어를 따라가는 방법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1번 단편설교 작성법. 먼저 단편설교 작성법 중 단어를 따라 작성하는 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온 나라가 한참 바다 이야기로 시끄러울 때입니다. 자, 요거를 먼저 하기 전에요. 그냥 갈게요. 예. 온 나라가 이 바다 이야기로 시끄러운 적이 있었다고 그랬죠. 한 7, 8년 전인가. 예. 그래서 나는 바다 이야기가 그래서 횟집인 줄 알았어요. 저기 대명리에 가면은요, 바다 이야기 집이 횟집이 있어요. 초지대교 건너가기 전에. 그래서 나는 바다 이야기라고 그래서 무슨 횟집인 줄 알았더니 무슨 얘기라고 그랬죠? 도박. 도박 얘기예요. 그런데 보세요. 온 나라가 바다 이야기로 시끄러울 때인데, 근데 그걸 텔레비에서 보는 순간에 무슨 생각이 머릿속에 들어오는 거 아니? 아, 바다 이야기. 그러면 하나님은 바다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그거를 알아보자. 이 생각이 번뜩 들더라고. 예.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영감이 충만해지면요, 이런 세상적인 걸 볼 때 그게 예수님 설교 스타일입니다. 예수님은 뭘 이렇게 보시고 거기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영적인 거를 끄집어내죠. 그죠? 그래서 아, 이 사람, 육신의 사람들이 말하는 바다 이야기는 도박 이야기인데, 그러면 성경에서는 바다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가? 이것을 설교해보자. 예. 그러니까 주제는 바다입니다. 예. 언제든지 설교의 주제는 한 가지만 하시라고 그랬죠. 한 가지. 예. 여러 가지 하면 안 됩니다. 예. 어떤 분은 막 그냥 막 할렐루야 받아라 막 그러는데 도대체 뭘 받으려는지 이게 머리에 감이 안 잡히는 분이 있어요. 흥분은 혼자 막 하는데. 예. 이게 이제 우리가 혼자 가는 설교라고 말합니다. 예, 혼자 가는 설교. 그래서 바다 이야기. 아, 그러면 성경에서는 바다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는가? 따라해 보세요. 성경에서는 바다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가? 이것이 이날 설교의 주제입니다.
성경에서는 바다를 가지고 우리에게 여러 가지 말을 해요. 여러 가지 말을 하지만 모든 그 주제는 바다 이야기. 성경에서 이 바다를 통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하지만 그것은 결론적으로 바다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바다를 통해서. 예를 들어서요. 예수님이 이렇게 길을 가시다가 밭을 보시고 저 밭을 봐라. 그죠? 저 밭을 봐라. 그 예수님 설교했어요. 저 밭을 봐라. 야, 저 밭 중에 길가 밭도 있고 무슨 밭도 있어요? 돌짝밭도 있고 또 무슨 밭도 있어요? 가시덤불 밭도 있고 또 무슨 밭 있어요? 그러니까 밭을 보고 길가 밭도 있고 돌짝밭도 있고 가시덤불 밭도 있고 좋은 밭도 있다는데 이게 결과적으로 뭘 말하는 거예요? 이 네 가지를 가지고 뭘 말하는 거예요?
마음의 상태.
예? 마음밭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가지 말을 하지만 이건 소주제죠. 소주제, 소대지. 그죠? 이 네 가지 말을 하지만 네 가지를 가지고 예수님이 표현하고 싶은 것은 마음밭이라는 거예요. 예, 할렐루야. 그러니까 바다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바다가 있어요. 여러분 성구사전 가지고 바다라는 단어를 한번 찾아보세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예. 바다라는 단어, 그죠? 성경에는 바다를 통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하지만 하나님이 바다를 통해서 우리에게 뭘 말하고 싶은가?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결국은 주제가 바다 이야기. 바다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이다. 예. 그래서 설교 이제 주제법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사실 설교는요, 요걸 이제 터득하게 되시면요, 여러분들이 보는 거요, 금방 여기 물 있죠, 물. 이게 물 가지고 여러분 설교 만들어내면 기가 막혀요. 여러분들이 한번 가셔서 이 물을 가지고 장편 설교 한번 만들어 보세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 거기 물이 이 물을 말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지금 제가 기침하죠. 기침 가지고도 설교 만들어낼 수 있어요.
성구사전에서 기침만 찾으면요, 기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이 있어요. 놀라워요. 예, 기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이 있어요. 모자 쓰셨죠? 성구사전 가지고 모자를 찾아서 금방 설교 만들어낼 수 있어요. 예, 모자를 통해서, 모자라는 단어가 들어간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영안이 열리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모든 것을 설교 작성할 수 있는데요. 네. 그래서 예수님은 보고 들은 것에서 영적인 의미를 끄집어내서 말씀하는 거예요. 네. 예수님은 언제든지 이 눈에 보이는 거, 딱 보이는 거에서 영적인, 그러니까 길을 가시다가 어부가 고기를 막 버리는 걸 보고 봐라. 어부가 쓸데없는 건 버리지 않냐. 마지막 날에도 버리는 사람이 있다. 그게 예수님의 설교법입니다. 하나도 안 어려워요. 그냥 이렇게 딱 보면서 그냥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을 그 어떤 일을 통해 대신 말씀. 자, 그래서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바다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 싶어 하실까? 예. 그래서 성구사전을 가지고 바다라는 단어를 읽어 내려갑니다. 읽어 내려가다 보니 두 가지 생각이 이제 떠오르는 거예요. 바다가 주는 교훈적인 교훈이 들어있는 본문이 있고 바다에서 일어난 사건들이 들어있는 본문들이 있습니다. 예, 이게 찾다 보면요, 그냥 바다는 낮은 곳에 있어서 모든 물을 받아들이느니라 이런 말이 있어요. 그건 뭐예요? 겸손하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바다를 통해서 바다에서 사건이 일어나는 게 있어요. 내가 바다를 쫙 찾다 보니까. 그런데 그래서 이제 교훈적인 본문보다 사건이 있는 본문을 이제 선택하기로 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것은 여러분들이 뭐 다양하게 하시는 거예요. 사건 위주로 전개해 갈 수도 있고 교훈이 들어있는 본문을 택할 수도 있고, 아까처럼 바다는 모든 물을 다 받아들이느니라. 예. 이거는 사건이 아니잖아요. 그 바다를 통해, 바닷물을 통해서 겸손하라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죠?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제 사건이 있는 본문을 선택하기로 했는데요. 어느 쪽을 선택하든 상관없어요.
이렇게도 해보시고 저렇게도 해보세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사건을 통해서 일어난 것들을 말하는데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솔직히 테레비 보다 만들어낸 거예요. 테레비 이렇게 보다가, 예. 테레비를 보다가 딱 여기에 바다 이야기가 막 나오길래 만들어냈어요. 그런데 또 주제 선택법에 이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 성경을 읽다가 딱 오늘 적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숙제를 내줄 때는 성경을 읽다가 오는 거를 해오라고 그럴 거예요. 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라. 이게 오늘 숙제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집에 가셔가지고 영광이 들어있는 본문들을 택하세요. 예. 영광이 들어있는 본문들을 택하셔가지고 이제 다음 주에는 이제 그 숙제를 해오신 걸 가지고 여기서 하는 겁니다. 예. 아멘. 근데 목소리가 다 죽어요.
아멘.
처음부터 잘하면 내가 뭐 얘기할 거 없죠. 예. 못하는 게 정상이에요. 예. 그러니까 성구사전을 꼭 사셔야 돼요. 예, 성구사전을 사셔가지고 다음 주 숙제는 제목이 그거예요. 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라. 예, 제목은 이제 설교 제목은 그렇게 길게 하면 안 돼요. 어떤 분은 설교 제목이 너무 길어가지고 그 제목만 봐도 다 알아, 뭔 내용인지. 그러면 안 돼요. 설교 제목은 짧게 해야 돼요. 예, 이렇게 어떤 뉘앙스가 풍기도록 하나님의 영광 이런 식으로. 그래서 꼭 칠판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요. 설교를 작성하실 때 제목 하나님의 영광 이렇게 써놓고요. 그 다음에 주제, 그 밑에 제목 밑에 주제, 주제하고 제목하고는 달라요. 제목은 주제를 간략하게 표현하는 것이고 주제는 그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말하는 거예요. 주제 이렇게 써놓고 오늘 설교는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만 말한다. 이렇게 써놔야 돼요. 그 밑에다가요. 오늘 설교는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만 말한다. 그래가지고 이 설교를 작성하고 할 때도 이걸 벗어나면 안 돼요. 계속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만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유머를 해도 예화를 하고 유머를 해도 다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제목 하나님께 영광. 그 다음에 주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라. 네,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라. 그게 그날 말하고 싶은 주제입니다. 그게 명확해져요. 네, 네. 그래서 교인들이 설교를 듣고 다 듣고 잊어버려도 집이 돌아가면서 아, 오늘 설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고 하신 거구나. 요거 하나만 딱 가져가면 돼요. 네. 아, 처음부터 끝까지 목사님이 말씀을 많이 하셨지만 오늘 주제는